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쌤들 인스타 하십니까?
인스타 하긴 하는데요.
그 아니키 씨가 이엠에스에 꼭 홍보를 해달라고 해서 인스타에 와인맨이라고 검색해 보십시오.
아, 테마 레스토랑 이거야?
팔로우 해달라고 하십니다.
야, 얘들아, 정말 이엠에스 안에서 여자들만 보니까 정말 살맛이 안 난다.
인스타에 와인맨 검색하면
어, 존나 잘생겼는데? 야, 나이 스무 살, 키 백칠십구, 이엔티피.
이엔에프피 이 사람? 이 사람이 잘생겼다고? 아, 근데 얘들아, 내가 이거 사진 보니까 이 세 번째 이 가면 쓴 사람 있잖아. 이 사람이 제일 끼는 잘 부리겠다.
어? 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다. 엠비티아이가 섹시래.
너 발음 좀? 바, 발음 좀? 어, 와, 그러네.
이거 뭡니까 인스타에? 백팔십일 엠비티아이.
아, 그거? 야, 그거 우리 회식 장소. 그 바나나 프로필. 다음에 그 너가 마음에 드는 애 고르면 돼, 회식 때. 그 레스토랑이래.
바하나스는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야, 그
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잠깐 독밥인도네요. 아, 잠깐만요. 이 사람 뭡니까? 키 나이가 비공개랍니다. 이 사람 뭡니까?
아니, 제일 끼를 잘 부린대.
아니, 야, 봐봐, 봐봐. 내가 진짜 판단하기에 이 가면 쓴 사람이 제일 끼를 잘 부릴 것 같은 게 일단 사진 구도부터 남들과 달라. 다른 사람 정면이잖아. 근데 이 사람은 자기 턱선이랑 목선을 강조하면서 셔츠 두 개를 풀러놨어. 그리고 약간 앙큼하게 손가락으로 귀 뒤를 짚고 있잖아. 딱 보니까 끼를 제일 잘 부려. 그리고 바하네스는 조심해. 안 물리게. 그냥 갖고 노는 거지 여기 돈 안 물리게 조심하고. 알겠지? 어, 약간 좋다고 다 퍼주면 안 된다? 그 너한테 잘해주는 거 다 작업 치는 거라고. 알겠어?
이거 이거 저희 회식 언제 합니까? <laughs> 저 그때까지 돈 한 푼도 안 쓰고 먹을게.
바하네스 큰일 난다니까. 그러다 그냥 집이랑 전재산이랑 집문서까지 다 뜯기는 거야.
야, 비번일 때 할 거 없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저기 가면 되겠다. 야, 돈 많이 모아놔라.
싹 선생님 지금 돈 얼마 있습니까?
나 사십이만 원.
<laughs> 어떻게 갈 거야?
지금 비번이신 분들 코인 쪽에 가셔가지고 시식회 한번 하고 오세요.
아, 시식해.
여, 여기야?
여기요, 여기.
여, 중식당인가?
여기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던데.
밥 주세요.
아들, 아들들 안녕.
밥 주세요. 밥 준다고 해서 왔어요.
간호사분들 뭐 원하시는 메뉴 있나요?
어, 뭐 있어요?
본인들 일주일 내내 먹어도 안 질린다는 메뉴.
뭐 있는데요?
일주일 내내 먹어도 안 질리는 메뉴. 나, 나 그거, 나 제육덮밥.
나 마음에 든다.
돈가스까지 있으면 금상첨화.
뭐 요아정은 어때요, 누나들?
어,
요아정 같은 소리 하네.
진짜 싫어, 아들. 최악이야.
새끼들 수컷 아니야?
무슨
아들 미쳤어?
간호사는 보통 뭐 먹죠?
제육덮밥.
근데 간호사 약간 매일 시켜 먹어서 좀 다르지.
네, 마카롱 좋다. 마카롱.
마카롱 같은 소리 하나.
어, 뭔 마카롱
누구 마카롱을 먹어?
스파이크와 그거.
우리 아들이 연애를 안 해봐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마크가 연애 못하게 생겼네 나.
우리 아들 연애 안 해봐서 그래. 자기야 자기들 너무 그러지 마. 연애 안 해봐서 그래.
이거? 어, 어. 선착순 한 명 안아줄 사람?
선착순 한 명 이지를 한 대 때리고 안아줘.
어, 선착순 한 명 살려줄 사람?
아, 삼십만 원 다시 돌려줄게.
아, 괜찮아요. 안 돌려줘도 돼. 침도 한 번 뱉어주면 좋겠다.
미친년이야. 아, 진짜 얼굴 살벌한 거 같아. 열대어 닮았네. <laughs> 옆에서 보니까 존나 화려한 열대어, 열대어 같네. 너네 그 가게 지금 다섯 명 올라왔잖아.
일곱 명이던데?
일곱 명이라고? 업데이트 됐어?
어, 일곱 명인데?
어, 야, 얘 개 잘생겼어.
아, 그 사람 차은우.
아, 혹시 경찰 차은우 그 사람? 아,
아, 아, 첫 번째 사람 차은우 아니래요. 한 사람이래.
아, 그래? 아, 그래?
네. 저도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가 무슨 장사한다 했지? 뭐 아, 여성향 가라오케.
여성향 가라오케.
야, 후이 레스토랑 연락 왔는데 두 시에 열어준대.
네. 아, 진짜요? 오늘 안 연다고 하지 않았어요?
야, 오늘 애들 아니야, 오늘 애들 데뷔전인데 그 입장료는 무료고 애들 팁만 좀 챙겨주래.
네.
그리고 애들 서비스 확실하다니까 가서 우리 좀 재밌게 놀자고. 너랑 나랑 반해가 좀 시범 좀 보여주자고. 가서 스트레스는 풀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며칠 동안 병원에 짱 박혀서 지금 내 얼굴도 지금 이래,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요.
저- 아니 선생님, 근데 저도 그런데 한 번도 안 가보긴 했습니다. 별로 자신은 없어요.
내가 먼저 시범 보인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그거 보고 대충 따라하면 되는 건가요?
어.
자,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주 알차게 놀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이쁜이 모셔놨네. 아, 난 만족한다.
난 물 별론데? 아니 이게 물이야? 이게 맞아?
아이고야 미안해.
잠깐만.
내 모자!
스칸.
나? 나 말하는 건가?
이거 모자 다시 어떻게 써?
아, 오케이. 취향 확인.
와, 개쩌네.
우와, 뭐야?
와, 진짜 넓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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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팔 드세요.
팔?
소지품 검사 좀 하겠습니다.
아니, 소지품 검사를 왜?
네, 다음.
아니, 뭐, 뭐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검사하는 거야?
아, 이게 또 그 선수들.
아, 아, 잠깐만, 기분이 안 좋아.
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예.
음, 선수 보호 차원에서.
김치찌개 먹었어요? 아, 자, 다음. 이렇게 그 부정미 강사 그냥 들어가도 됩니다. 기다리세요.
아니 근데 우리 이엠에스에서 제일 위험한 새끼예요. 무조건 해야 돼.
우리 브이아이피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자, 언니들. 야, 가오 빠지니까 뛰지 말고 걸어와야 돼.
아, 알겠어요.
음.
아, 그럼 그럼. 위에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그 한 명씩 지명하는 걸로. 그 김 실장부터 자기소개 들어갈게요. 김 실장.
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와. 야. 아, 뭐야 이거. 아, 춤 잘 춰. 춤
괜찮네.
안녕하세요, 북입니다.
아, 다음 선수. 어, 다음 선수.
누나들의 마음을 홀리고 싶은 리키예요. 오늘 저랑 좋은 시간 보내실 분은 저를 골라주세요.
야, 난 넘버원 래퍼 랩. 오늘 내가 침대 부셔줄게.
야, 나는 쟤다 오늘. 쟤 내 거야.
아, 욕심나는데?
저희 실장님 픽이라고 합니다.
그냥 너네는 다 기억한다 오늘.
안녕하세요 누나들. 럭스 차은우 성규예요. 누나들 잘 부탁드려요.
진짜 에이스로 모셨어 다.
야, 나부터 골라?
아, 당연히 실장님부터.
네, 고르세요.
어, 나부터 고를게. 야, 문신, 너 내 옆에 와.
아이 미친년, 넌 뒤졌다.
아, 레드 중이.
아, 레드 부장님 한번 골라보시죠.
저 정상화 씨 데려가겠습니다.
너무 어떡합니까? 빨리 옵니다.
저, 저, 아, 저, 저, 저 김윤석. 제가 걸 빨아가지고.
김성규 씨, 김성규 씨.
네, 성규입니다.
네, 김성규 씨. 다음 부정미 간호사.
아니 좀 리드 잘하는 남자 없나?
누나 따라와.
리키 졌다, 리키 팩 졌다. 리키 내려와.
아, 나 깃발, 깃발.
근데 이런 걸 호스트들이 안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 어디 앉아?
어, 선아 씨
네.
네.
어, 누나 누나라고 불러도 될까요?
어, 몇 살이야?
어, 저 열아홉 살이에요.
아, 지금 수선아 간호사.
에, 에.
어, 운 좋은 거야.
뭐가 운이 좋아? 나 이, 나 지금 이거 끝나고 경찰 끌려가게 생겼구만, 씨.
아, 운
뭐가 좋은데?
저 럭스 차은우 성규예요.
아니. 다 차은우는 개. 아니, 얼굴 잘생겨 뭐해 미자인데, 씨.
누나, 전 미자 아니에요?
여, 여기서만 미자예요.
아, 여, 여기서만 미자예요? 아니, 밖에 나가면 미자 아닌 거죠?
아, 그럼요.
누나 몰랐는데 안에서 보니까 좀 탱탱하네요.
<laughs> 뭐, 뭐가 탱탱?
리키야, 내가 너 골랐는데 너 누구한테 딴
그니까 그니까
누나는 더.
거야?
정민 누나, 저 그만 쳐다봐요. 저 그만 꼬셔달란 말이에요.
너가 내 마음에 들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그렇게 김칫국을 마시면 곤란하지.
네, 아, 미안해요.
우리 리키는 뭘 할 수 있나?
저는 누나들 마음에 들 수 있는 거라면 뭘 얘기만 해준다면 그걸 맞춰서.
아, 수동적이야, 수동적이야.
윤성이는 뭐 할 수 있어?
저 선아 누나랑 눈 마주치니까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좀 큰일 난 것 같아요.
수줍음이 많네.
리키야, 들었지?
우리 윤성이 이런 일 처음이니?
어, 저 성규예요.
네.
뭐?
네, 성규라고 불러주세요. 럭스 차은우 성규입니다.
어, 선아 누나 저
제 모습 보여드릴게요.
응.
목이 너무 말라서 그런데 혹시 물 한 잔만 사주면 안 돼요?
응. 너 뭐 해줄 건데? 물 한 잔 사줘. <laughs>
아, 자꾸 상상 속의 친구들이 선아 누나 좋다고. 미안합니다.
성윤아 일단 앉아.
아, 네, 앉아도 될까요?
넌 서 있어.
아, 서 있을게요.
어.
서야 누나가 잘 보여요.
아니 근데 성규는 좀 잘하는데 리키는 약간 내 마음에 들려는 노력을 안 하는 것 같아.
죄송해요 누나, 제가 여자가 처음이라서요.
너도 엠비티아이가 에이디디에이니?
아, 저는 엘오브이요.
좀 멘트 잘하는데?
아, 누나 저는 저런 저희 같은 멘트 안 쳐요.
어.
저는 이엔티제이예요.
어.
이엔티제이가 진짜 계획 없는 거 아시죠?
제이니? 티제이는 좀 빡세긴 한데.
아, 아, 저 에프제이예요.
에프제이야? 아, 그러면 공감 하나 해보자. 나 오늘 이엠에스에서 진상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진짜 나한테 막 희롱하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피곤해.
어, 저도 피곤합니다 누나.
미친 T 새끼야, 너 T가 C야?
아 리키야, 나 오늘 진짜 너무 진상도 많았고 경찰들 막 훈련하는데 따라가가지고 사람 살리라 너무 힘들어서 리키 보러 왔어.
새끼들 다 죽여버리고 싶네요. 누나를 그렇게 힘들게 하다니. 저도 마음이 안 좋아요. 누나 저한테 안길래요?
리키야, 술 한 잔 줘라.
네 누나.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성규야. 보고 배워.
누나 저 삐졌어요.
왜 삐졌는데?
저 신경 안 써주는 것 같아서요.
내가 너를?
저 아까 물 마시고 싶다 했는데
<laughs> 어. 어.
누나 이 술이 조금 비싸요 누나.
그 성규야.
아, 럭스 차은우 성규입니다.
그래 성규야.
어,
럭스 차은우 성규 혹시 full name으로 불러야 되니?
규라고 불러주세요.
아 규야. 규야 내가 물 사줄 테니까 너 재롱 하나 부릴 수 있어?
어떤 재롱 필요하세요 누나?
나 애교가 듣고 싶어.
애교 말하는 거죠?
물 하나 사줄게.
알, 알겠어요 누나.
선아야.
어, 어.
잠깐 우리 자리 분리해서 둘만 시간 갖고 싶어. 내가 우리가 어, 우리가 좀 옮겼다가 갔다 올게.
어, 가, 아, 갔다 와. 아 갔다 와. 아씨.
저 부끄러우니까 한 잔 하고 할게요.
어. 응.
아, 오케이 해볼게요.
규 오늘 진짜 착한 일 많이 했거든? 칭찬해줬으면 좋겠어.
마음에 안 들어 다시 해.
마음에 안 드세요 누나?
음 너무 짧아. 내가 돈을 얼마나 냈는데.
선아 누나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선아 누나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괜, 괜찮으세요 누나?
아 귀엽다. 아, 근데 조금만 더 약간 살릴 수 없나? 약간 뭐랄까 좀 너무 어색해가지고.
아 저 아직 취기가 안 올라서 그런 것 같아요 누나.
아 그래? 그러면 술 사주면은 좀 더 귀엽게 할 수 있나?
네.
근데 너 술 마셔도 돼?
아 그럼요.
그럼 내가 술 사줄 테니까. 어.
네 누나. 혹시 듣고 싶은 애교가 따로 있을까요 누나?
규야 그러면 <laughs> 규야 그러면 혹시 그거 아나? 요즘 유행하는 거? 나니가스키?
아 저 용기 내서 해볼게요.
어, 앉아. 야. 새끼 이거 칠천인데 임마.
대사가 장난이야?
성규짱이라고 불러주세요.
이거 물갈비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 이거.
알았어. 부를게.
네. 아, 그럼 저 부르면은 저기서 달리, 달려올게요.
너 어떻게 다시 가난쟁이로 돌아갈래?
<laughs> 간다. 성규짱.
Hi.
어,
나니가 스키.
안 되겠다. 그거 필살 자세 한번 해.
초코민또 요리모 선아 누나.
이거 형이 알려주고 있잖아 임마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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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 아, 너무 귀엽다.
누나 괜찮아요? 누나 얼굴이 너무 빨개요.
음.
규야.
누나 얼굴이 너무 빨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규야, 너무 귀여워서 미치겠어. 규야, 나 사실 이런 데가 처음이거든. 너가 봐도 그렇지 않니?
아, 근데 누나 이런 거 타고 안 어울려요.
나 토할 것 같아, 지금. 어, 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
누나.
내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어, 그러면?
아, 그럼요, 누나.
나 사실 오늘 이- 내가 이 어, 안아주는 거야.
아, 누나. 고생 많았어요, 누나.
너 진짜, 너 진짜 야사시하다.
네, 누나 괜찮아요?
너 진짜 다정하구나. 규야, 내가.
잠깐 실례할게요, 누나. 괜찮아요?
아, 나 미안해.
아, 왜 미안해요? 저 누나의 감정 쓰레기통 돼줄 수 있어요.
아, 내 감정 쓰레기통이 돼줄래?
수선아 브이아이피님 연장 가시겠어요?
네. 저, 저 집에 가, 아, 연장할게요. 나는 약간 대화를 좀 이끌어가는 사람이 좋아.
네, 누나.
절대 내가 이제, 어, 절대 내가 이제 더 이상 할 멘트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대화를요?
네.
진짜로.
아, 아, 술 먹으니까 조금 덥다.
어.
바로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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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이런 거 안 좋아하나 보네.
아니, 아니, 나 너무 놀라가지고. 나 조, 좋아해. 다, 다시 해줄래?
아, 그래요?
근데 대신에 그 깜빡이 좀 켜줄래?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아, 깜빡이요?
어, 어, 어.
아, 누나, 깜빡이 들어갈게요.
누나 궁금한 게 있는데.
씨.
후, 덥다. <laughs> 어, 한 잔은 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시원한 걸로.
시켜, 시켜. 뭐, 뭐, 뭐가 먹고 싶어?
아, 네. 어, 저 그냥 아까랑 같은 술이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시켜, 시켜. 마음껏 시켜.
누님 진짜 재미를 못 보고 계시네.
무슨 진짜 재미요?
야 성규야, 다시 가난쟁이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면 저희 더우니까 좀 윗도리 좀 벗어라.
네, 기회요.
아니, 아까 벗었어.
아, 아까 잠깐 네, 네, 매니저님.
아까 벗었어. 아까 벗었어. 추웠어. 아니, 지금 추워, 여기.
추, 추워서 선아 누나가 다시 입으라 한
여기, 여기 에어컨이 너무 추워.
잠깐만.
건데.
어.
야, 에어컨 꺼놨으니까 이따 더우면 벗어. 화끈하게 놀아.
누나 저, 누나 저 추워요.
아, 윤성아, 너 운동하니?
아,
몸이 좋다.
이거 누님 그거 아셔야 돼. 그 님
어, 추워 보인다.
아, 춥다.
연락 좀 되는데.
다시 입어도 될까요, 누나?
어, 추워 보인다. 어, 제발 입어줘.
아, 네.
어, 근데 너 어쩌다 여기서 일하게 됐니? 너도 보니까 익숙하진 않아 보이는데?
어, 저, 아, 누나한테는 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말해.
어, 여기 그 매니저한테 좀 진 빚이 있어서
사람 함부로 믿는 거 아니야, 규야.
제 목숨을 살려줘서 그거 알죠? 아, 이거 보여드려야겠네.
아,
혹시 제,
이씨.
제 뒤에 총알 자국 보이세요, 누나?
어, 보여.
피습 때 맞았던 총알 자국 두 개인데 어, 고봉 형님이 해당 피해자를 신고해줘서 제가 살아남았어서
어, 어. 어, 너무 아파 보인다. 내가 좀 만져줄까?
호, 호, 호해 주실래요, 누나?
아, 내가 호해줄게. 아씨, 이거 호, 호해주는 거랑, 네, 아, 아니, 호해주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애가 신나하지?
<laughs> 아, 아, 추워서 잠깐. 네, 네, 호해주세요.
어, 이거 호해줄게.
호해주세요, 누나.
아, 누나 섹시하네.
아, 자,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지고 이게 소름이 끼쳤어요, 누나.
다시 입을게요. 너무 너무 추워서.
규야, 나 취소할게.
어,
난 네가 여기 안 어울린다 생각했거든? 너만큼 잘 어울리는 인재가 없다. 너 여기서 오래 일해라.
누나, 그러면은 술 딱 두 잔만 해주면은 제가 푸시업 보여드려도 될까요?
어. 푸시업도 할 줄 알아?
아, 그럼요 누나.
그럼 푸시업 하면서 멘트 하나씩 넣자.
아, 네. 원하시는 멘트 추가해주시면 제가 너.
아, 너 알아서 해. 규야, 근데 나 보고 싶은 거 하나 있어.
네,
너 노래 좀 하니?
혹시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나 Marry Me 좋아해.
아, 근데 여기 다른 손님들이 다 있어서 무반, 무반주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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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돈 예금으로 아, 무반주 좋아.
그러면 추가금 천만 원 있는데 괜찮아요 누나? 푸시업 하면서 그러면은 해볼게요 누나.
어. 그래.
그럼 준비 좀 할게요 누나.
어.
<clears throat> 흐짜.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누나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누나. Marry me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누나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야, 이 새끼 이거.
네, 누나.
역시 어? 다시 가난뱅이가 되고 싶진 않은 거야 너.
규야.
네, 규예요.
내가 미리 사과할게. 내가 너가 누군지 모르겠지. 미안.
제가 오히려 프로답지 못한 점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미안해요.
오늘 처음 봤지만 나 어, 네가 마음에 들었어. 다음에 내가 또 돈 모으면 올 테니까 나 이제 집에 갈래.
누나 제가 앞에까지 같이 데려다 드릴게요.
어, 데려다 줘.
아 누나 손, 손 잡아요. 아, 누나.
연장 한 번
어, 어.
이별이 아쉬워서 잠깐.
아니 근데
아쉬워서 그래요 누나.
아 그러니까 아쉽다잖아. 조금만 더 놀면은 더 있다니까 뒤가.
야,
가기 전에 이거 한 잔 빨아 이거.
나 뿅 갈 뻔했어. 야, 노래가 어찌나 기깔난 줄 알아?
아, 그래? 우리 애도 노래 잘해. 우리 애는 푸시업 하면서 노래해.
갈게, 고마워.
아, 누나.
어.
어깨에 반짝이 있어서 제가 잠깐 털어드릴게요. 쓱, 쓱, 쓱. 미안해 누나. 잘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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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보자.
기다릴게요.
너 얼마, 너 얼마 털렸냐?
나 팔, 구천 털린 것 같은데.
나도 그 정도 털린 것 같아. 오늘 성과금 받은 거 다 날라갔어. 야, 나 오늘 와가지고 개진상 부리려고 했는데 공사당했어.
너도?
미친. 진상도 못 부렸어.
근데 우리 걸어가?
아니, 택시 불러야 되는데.
여기 주변에 국밥집 없냐? 해장이나 하자.
야, 국밥집이나 가자.
어, 국밥집이나 가자. 안녕하세요. 어, 모르겠는데. 아.
하나씩 콕 집어서 윤성 씨를 살리네.
아, 아니 아니 여기 아 잘못 집었어. 자꾸 만나게 되네. 이게 경찰이랑 간호사다 보니까. 아, 아 나도 미치고 싶어.
너도 그냥 미치고 싶어.
뿅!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 안 봐! 그래. 그럼 이건? 이것도 싫어? 그럼 보지 마세요! 이씨.